구독 좀 해줘.
니마.
내가 때려서 안 죽을 거임. 예! 죽, 어, 안 죽었어.
몇 칸?
한 칸.
음, 적네.
이 정도면 크지?
언니, 나무 캐면 되는 거지?
어? 어, 나무 캐. 응, 먹었지 마.
<laughs> 아, 이거 안 되겠군. 언니 와봐. 아, 진짜 내 신기한 거 보여줄게.
어, 그거 백 원짜리야, 뭐야?
나 신기한 거 보여줄게, 와봐. 진짜 신기해.
안 신기하면 니 때린다.
날 때린다고?
응, 진짜로.
아니야, 때리지 마. <laughs> 이 나무 캐봐. 너무 신기한 게 나와. 아니, 아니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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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무슨 나무? 뭐?
응, 응, 다 캐봐, 다.
이거?
<laughs> 왜 그래?
안 신기하면 진짜 때릴게.
아니, 밑에까지 다 캐야지. <laughs> 어. 아, 이게 아닌데. 아, 이 나무가 아니. 어, 이 나무야. <laughs> 그 나무일 거야. <laughs>
아.
안녕.
존나 안 신기한. 안녕히 계세요.
여기 철도 생겼잖아.
왜 크냐?
철도 생겼고 저.
왜 크냐? 왜 이렇게 커? 몇 개가 있는 거야?
그치? 네 개. 언니. <laughs> 응, 안녕, 안녕.
응, 안녕, 잘 가 있어.
<laughs>